안녕하세요. 오늘은 다낭 망고빙수 맛집 망고가든을 소개해드릴게요. 미케비치 끝자락에 위치해 있어서 가기도 편해요. 무엇보다 에어컨이 잘 나와서 시원해요. 빙수, 요거트, 슬러시, 커피 등 다양한 메뉴가 있어요. 빙수 사이즈도 선택 가능하답니다. 매장은 깔끔하고 아기자기한 느낌이고 2층까지 있어요. 이것은 코코넛 커피. 커피 원액과 코코넛 스무디, 그리고 코코넛 칩이 제공돼요. 커피 원액을 부어봅니다. 휘적휘적. 우리 식구들은 이곳 코코넛 커피가 다른 카페보다 더 맛있대요. 이것은 생강차. 덥다고 계속 차가운 것만 먹게 돼서 따뜻한 차도 주문했어요. 베트남 생강차도 정말 good! 따뜻해. 망고가든의 마스코트 망고빙수. 와우! 비주얼도 good! 주사기에 든 연유 모두 뿌려주기! 망고도 신선하고 달고 맛있었어요. 하얀색 빙수에는 코코넛 맛이 진하게 나서 정말 맛있었어요. 그랩 기사님도 추천하신 망고가든. 아보카도 스무디 먹으러 다음에 다시 갈게. 또 만나. 안녕.